다들 코인 투자를 처음 시작하셨을 때 이렇게 부자가 되는 본인을 상상해 보셨을 거예요. 주위에서 코인으로 누가 집을 샀다더라, 차를 바꿨다더라 이런 소리를 심심치 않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맞아요. 옛날에 코인 투자를 했던 사람들 모두 대부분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때는요, 그냥 아무거나 사놔도 자고 일어나면 엄청난 수익을 올려주기도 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요즘 코인 시장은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장 폐지, 대다수의 코인들 심사를 통해서 상장 폐지 될 수도 있다는 이 공포감 때문에 더더욱 하락장이 왔어요. 자, 그리고 특히 리플 보유하신 분들은 몇 년 동안 제자리인 리플의 가격을 보면서 오히려 물려있는 본인을 보면서 아니 비트는 일억을 찍고 왔는데 리플은 왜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일까? 지금이라도 놔줘야 하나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첫 번째, 이런 시장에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리플을 지금 처분해야 할지 말지, 딱 요 두 개에 대해서 간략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바로 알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밈코인을 통해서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시장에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그 첫 번째는 밈코인에 투자하는 겁니다. 밈코인은 장난으로 만들어진 코인이잖아요. 근데 이 장난으로 만든 밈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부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전체 코인 순위입니다. 지금 이렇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도 장난으로 만들어진 밈코인인데 지금 대장급 코인으로 성장을 했죠. 그만큼 이 성장을 통해서 엄청난 급등을 했고 수많은 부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도지코인이 처음 생겼을 때는 이렇게 장난으로 만든 코인 누가 사냐, 이거 사면 망한다라고 했지만 초창기 도지코인을 매수했던 사람들은 지금 모두 부자가 됐어요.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아직도 지금 현재도 지금 이 순간에도 지금 이 하락장 속에서 분명히 급등하는 밈코인들은 한 개씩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것 한 가지 무엇이냐? 이 수천 개가 넘는 밈코인에서 어떤 코인이 엄청난 급등을 할지 이것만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우리는 앉아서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바로 그 코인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의 코인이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은 장난으로 만들어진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밈코인은 장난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아닙니다. 무려 트론 창시자가 전략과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낸 밈코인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 트론 창시자가 심심해서 장난으로 밈코인을 만들었을 리 없습니다. 바로 트론은요, 리플에 이어서 전송코인에서 이 등에 위치해 있어요. 이 등은 항상 일 등을 넘어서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트론 창시자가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낸 거예요. 바로 밈코인을 출시해서 이 밈코인을 급등시키면 엄청난 막대한 수익을 얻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수익을 트론 코인에 투자를 해서 트론을 리플을 넘어서려는 트론 창시자의 큰 그림입니다. 막대한 투자금을 벌 목적으로 만든 밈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일만 배는 충분히 올라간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만 배가 가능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밈코인은 충분히 가능해요. 작년에도 페페코인은 삼 주 만에 오만 배가 올랐습니다. 시바이누는 백만 배 가까이 급등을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공일공 오구오공 일삼이공 제 개인 번호 지금 바로 올려드렸습니다. 여기에 숫자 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바로 이 만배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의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 세 가지 걱정이 되실 거예요. 자, 첫 번째, 이게 진짜 만배가 올라가냐. 여러분들, 일단 무료인데 직접 매수해서 지켜보셔야죠. 그리고 만배기 때문에 딱 만 원만 산다고 해도 일억이 됩니다. 코인 투자하는데 만 원도 투자 못한다? 이런 분들은 코인 투자를 할 자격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이고요. 로또 산다는 생각으로 만 원만 매수해 보셔도 여러분들은 일억이 될 수 있는 코인을 갖게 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사기 아니냐. 요즘에 사기꾼들이 너무 많다. 자, 사기꾼들은 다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번호 올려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면 다른 번호로 갑자기 전화가 와요. 생뚱맞게. 얘는 다 사기입니다. 저는요, 제 개인 번호로 직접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꼭 이 번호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지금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요, 단타를 치는 겁니다. 이 방은 제 구독자분들 모두 입장해 계신 제 무료 교육방이죠. 단타로 한 달에 천 퍼센트 이상씩 계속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매달 천 퍼센트예요. 오월에도 천사십 퍼센트, 사월에도 천이백이십 퍼센트. 자, 저 혼자 수익 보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받고 무료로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송냄쌤 연락 주시고 무료교육 입장에서 이 년 동안 날린 돈 두 달 만에 복구하신 구독자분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코인 투자하시면서 얼마를 손해봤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게 되셨고 제 영상 구독하게 되셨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수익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요, 어떻게 단타를 쳐야 하느냐. 현물로는 힘듭니다. 업비트는 거래량도 없어요. 지금 업비트에서만 코인을 한다? 이건 정말 미련한 생각입니다. 자, 바로 제가 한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선물 투자입니다. 선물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하락장에도 돈을 걸 수 있다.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내려가는 거에 돈을 걸어서 돈을 무진장 많이 벌 수 있고, 제가 지금 그렇게 벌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레버리지란 시스템을 이용해서 내가 백만 원만 들고 있어도 일억을 들고 있는 것처럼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꿈꾸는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대신에 단점도 있어요. 리스크가 올라갑니다. 코인 투자 자체가 리스크죠. 여러분들 돈을 담보로 리스크를 갖고 투자를 하는 건데요. 선물 투자는 훨씬 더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리스크도 증가합니다. 자, 근데 리스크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감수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투자에 리스크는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이 리스크 관리를 잘하면요, 저처럼 잘해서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 어차피 이렇게 매달 천 퍼센트씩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선물이라 하면은 부정적인 생각부터 갖고 계신 분들, 뭐 사기당하신 분들 많을 텐데, 여러분들 사기꾼들은요 어떻게든 사기칩니다. 저는 사기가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 직접 연락을 드리죠. 사기가 아니란 증거고요. 직접, 이거는 직접 해보셔야 알아요. 직접 들어와 보셔야 제가 어떻게 사기가 아니고 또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는지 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일공 오구오공 일삼이공 제 개인 번호에 선물 딱 이렇게 두 글자 남겨서 문자 남기시면은 저랑 같이 단타로 천 퍼센트씩 한 달에 매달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장에서 큰 돈 벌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다 설명드렸고요. 이제 리플은요, 제가 딱 짜드릴게요. 여러분들 시드가 백 퍼센트의 시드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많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만 리플을 그냥 장기적으로 들고 가세요. 그리고 한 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만 밈코인에 투자하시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저랑 단타 치시면서 시드를 늘려가면 됩니다. 리플을 들고 가시라고, 적정 시드로 들고 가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합의 발표가 얼마 안 남았어요. 에스이씨가 리플의 벌금 제식을 낮췄습니다. 일억 달러로. 이십억 달러에서 일억 달러로 낮췄다는 거는 이제 곧 합의를 발표가 나올 거다. 합의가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수익은 제가 책임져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